안녕하세요, 욜디입니다. 유튜브에 내가 촬영한 동영상을 올려보려고 하는데 음, 뭔가 부족해 보입니다. 이 부분은 없애고 싶고 이 부분엔 자막을 넣고 싶은데 막상 동영상을 편집하려고 보니까 너무 막막해요. 하지만 기본적인 컷 편집을 하고 자막, 음악만 넣어도 충분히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으로 동영상을 편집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는 키네마스터 앱을 사용할 겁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키네마스터 앱을 다운받는 방법은 책에 있는 큐알코드를 확인하시면 아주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키네마스터 앱을 찾아서 터치합니다. 처음 앱을 실행하면 이용 안내를 확인해야 합니다. 내용을 확인하고 아래에 있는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을 보시면 만들기 버튼이 보이죠? 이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새로 만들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먼저 동영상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시고 이름을 입력하면 되겠죠? 그리고 화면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화면 비율을 선택해야 합니다. 편집한 동영상을 어디에 업로드할 것인지에 따라서 알맞은 화면 비율이 다 다릅니다. 저는 유튜브에 업로드할 겁니다. 유튜브에 적합한 화면 비율은 십육 대 구입니다. 만약 이렇게 다른 비율이 선택되어 있다면 이 부분을 터치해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름과 화면 비율을 선택하시고 만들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스마트폰의 동영상, 사진, 오디오 파일을 활용하고 편집한 동영상을 저장할 수 있도록 허용 버튼을 터치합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여러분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동영상과 사진 파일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편집할 동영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비디오 폴더에 있는 이 동영상을 선택하겠습니다. 터치해서 선택해주세요. 파일을 터치하는 순간 바로 아랫부분에 동영상이 쭉 들어갑니다. 파일을 추가하셨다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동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작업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러분이 처음 이 작업 화면을 보게 되면 어휴, 너무 복잡해, 너무 어려워 보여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키네마스터 앱의 시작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한번 터치해 볼게요. 이렇게 시작 화면으로 이동했죠? 새로 만들기를 눌러서 새로운 동영상을 만들 수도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전 작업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해서 이어서 편집할 수도 있습니다. 이전 단계, 다음 단계 버튼이 있습니다. 다음은 캡처 메뉴입니다. 이 부분을 터치해 보시면 미리 보기에 보이는 화면을 캡처해서 저장할 수도 있고 캡처해서 이렇게 클립으로 저장할 수도 있고 캡처하고 레이어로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프로젝트 설정입니다. 이 부분을 터치해 보시면 오디오, 동영상, 편집과 관련된 환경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려면 닫기 버튼을 터치해 주세요. 타임라인 확장 및 축소입니다. 미리 보기 화면과 타임라인의 위치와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터치해 볼게요. 이렇게 화면의 위치와 크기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려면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타임라인 위치 이동입니다. 이 버튼을 터치하시면 영상 끝부분으로 이 playhead가 이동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미리 보기 화면입니다. 이 빨간색 줄 playhead가 위치한 부분의 동영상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playhead가 제일 앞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화면을 미리 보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미리 보기를 자세히 살펴보면 오른쪽 상단 부분에 키네마스터 워터마크가 찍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키네마스터 앱을 무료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워터마크가 추가됩니다. 만약 이 워터마크를 삭제하고 싶다면 오른쪽에 있는 이 휴지통 아이콘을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유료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결제를 해서 사용하시면 워터마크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키네마스터를 사용하다 보면 이런 화면이 종종 나타날 겁니다. 결제를 해야 계속 쓸 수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결제를 원하지 않으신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닫기 버튼을 터치하시면 결제창이 사라지면서 계속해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동그라미 모양의 미디어 휠이 있습니다. 파일을 추가할 수도 있고 여러 음악, 효과음, 녹음 파일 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레이어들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저장 및 공유 버튼을 터치해 볼게요.
여러분이 열심히 편집한 동영상을 저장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왼쪽에 닫기 버튼을 눌러서 이전 화면으로 돌아갈게요. 그리고 스토어입니다. 터치해 볼게요. 키네마스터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효과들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닫기 버튼을 눌러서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이 버튼을 터치하시면 동영상이 재생됩니다. 처음 재생 버튼을 터치하면 이런 안내문이 나옵니다. 한번 확인했기 때문에 다시 보지 않기를 터치하고 확인을 터치합니다. 그럼 이렇게 동영상이 재생됩니다. 동영상을 멈추고 싶을 때 다시 이 버튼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타임라인이라고 합니다. 영상을 정확하게 편집하기 위해서 시간을 확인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동영상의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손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쓸어보시면 이 선이 위치한 곳에 동영상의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의 화면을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동영상을 편집해 볼게요. 책에 있는 큐알코드를 스마트폰 카메라로 비춰보시면 연습 파일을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동영상의 불필요한 부분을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파일을 재생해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사진이 차례대로 나타나게 편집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동영상 중간을 보면 강아지 영상이 있고 끝부분을 보면 고양이 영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두 부분을 삭제해야 봄, 여름, 가을, 겨울만 남겨둘 수 있겠죠? 먼저 강아지 부분을 삭제해 볼게요. 여기 미리 보기 화면을 보면서 강아지가 나오기 직전에 playhead를 맞추겠습니다. 여기서 강아지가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조금 전에 이렇게 맞추면 되겠죠? 자, 이렇게 playhead를 맞추시고 이 동영상 부분을 터치합니다. 그럼 이 동영상 클립이 노란색 테두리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동영상을 편집하기 위해서는 이 클립을 반드시 터치해 주셔야 합니다. 자, 터치하시면 오른쪽에 메뉴가 바뀌어 보이죠? 선택한 클립과 관련된 편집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영상을 잘라내야 하기 때문에 트림 분할을 선택하겠습니다. 터치해 볼게요.
그럼 네 가지 메뉴가 나타납니다. 한 가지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왼쪽 트림은 빨간 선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영상을 모두 삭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른쪽 트림은 빨간 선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영상을 모두 삭제해줍니다. 세 번째 분할은 빨간 선을 기준으로 영상을 두 개로 나눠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할 및 정지화면 삽입은 빨간 선을 기준으로 두 개의 영상으로 나눈 다음 이 미리 보기의 화면을 이미지로 넣어줍니다. 우리는 그저 이 영상을 자르기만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왼쪽의 영상도 필요하고 오른쪽에 있는 영상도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분할을 터치합니다. 두 개의 동영상으로 나눠집니다. 확인해 볼게요. 빨간 선을 기준으로 동영상 하나, 뒷부분에 둘, 이렇게 동영상이 잘 분할되었습니다. 그리고 강아지 부분을 잘라내야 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나오는 끝부분을 찾아야겠죠? 손가락으로 이렇게 쓱 문지르면 이동이 되죠? 강아지가 나오는 끝부분을 찾아볼게요. 이 부분쯤에서 강아지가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리고 동영상이 선택되어 있지 않다면 동영상을 한번 터치해서 이렇게 선택하신 후에 트림 분할을 터치합니다. 이번에는 왼쪽 트림을 선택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이 빨간 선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강아지 영상은 필요 없으니까요. 왼쪽 트림을 터치하겠습니다. 강아지 부분이 모두 삭제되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앞부분으로 조금 이동해서 재생 버튼을 눌러볼게요. 중간에 있던 강아지 부분이 잘 삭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자막을 추가해 볼게요. 먼저 자막을 넣을 지점에 playhead를 맞춥니다. 저는 이 부분에 여름이라는 자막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맞추시고 오른쪽에 레이어를 터치합니다. 여러 메뉴 중에서 텍스트가 보이죠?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글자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입력하시고 오른쪽에 있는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자, 그럼 이 부분에 글자가 추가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글자가 너무 작죠? 그럴 때 두 가지 버튼이 있습니다. 대각선 모양의 버튼을 꾹 누르시고 바깥쪽으로 쭉 당기게 되면 이렇게 글자가 커집니다. 다시 글자 크기를 줄이고 싶을 때는 이 대각선 버튼을 꾹 누르고 안쪽으로 끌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회전 버튼을 꾹 눌러서 이리저리 움직이면 글자의 기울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글자의 위치를 변경할 때는 회전 버튼, 크기 조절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라 글자의 가운데 이 부분을 꾹 눌러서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글자 색이 흰색이라서 눈에 잘 띄지 않죠? 그럴 때 오른쪽 메뉴 중에서 쭉 아래로 내려보시면 색상이 있습니다. 색상을 터치해 볼게요. 그럼 여러 가지 색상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는 파란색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체크 표시를 터치하시면 글자의 색깔이 바로 바뀝니다. 자, 그런데 어, 색깔을 바꾸려고 보니까 오른쪽에 메뉴가 이렇게 보입니다. 색상 버튼이 보이지 않죠? 그럴 때는 이 부분 텍스트 레이어를 다시 한번 터치합니다. 이렇게 터치해서 글자가 선택이 되면 오른쪽에 텍스트와 관련된 메뉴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음악을 추가해 볼게요. 저는 영상의 처음부터 음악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 playhead를 동영상 앞에 맞춰야겠죠? 그리고 오른쪽에 오디오를 터치합니다. 지금은 추가할 수 있는 음악이 하나도 없습니다. 음악을 찾기 위해서 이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카테고리를 터치하시면 이렇게 관련된 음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악을 하나씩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는 음악을 찾았다면 오른쪽에 다운로드 버튼을 터치합니다. 이렇게 음악이 설치되었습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닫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선택한 음악이 저장되어 있죠? 이 부분을 터치하고 플러스 버튼을 터치하시면 타임라인에 음악이 추가될 겁니다. 그런데 잘 보이지 않죠? 이 부분을 이렇게 위로 올려보시면 음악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아래로 내리면 텍스트 레이어도 잘 보이겠죠? 이렇게 음악을 추가하시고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닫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음악과 자막이 잘 들어가 있는지 재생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고 자막을 넣고 음악도 추가했습니다. 그럼 편집한 동영상을 스마트폰에 저장하고 공유해 볼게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저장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해상도, 프레임 레이트 적당한 수준으로 맞추시고 아래에 있는 동영상으로 저장을 터치합니다. 키네마스터 프리미엄 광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건너뛰기를 터치하시면 결제하지 않아도 동영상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이 저장되었습니다. 스마트폰의 갤러리를 확인하시면 여러분이 편집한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유 버튼을 터치해서 메시지나 카카오톡, 메일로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편집한 동영상을 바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